때였나 봐요.
예.
그때 아마 재원군하고 이렇게 잠깐 부딪힌 적이 있었는데 다치진 않았고요. 오히려 그냥 놀래기만 했었습니다. 네.
깜짝.
예, 폭주하신 건 아니죠?
<laughs> 나도 그 생각했어요. 혹시 술이 들깨신 건 아니죠?
예?
폭주를 하신 건 아니죠?
아, 저 술을 못하는 건 저희 팬 여러분들도 다 아는데, 예.
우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체질적으로.
예.
예, 그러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예, 술을, 네, 잘 못합니다.
예.
숙소도 새로 옮기셨죠? 숙소 새로 옮기신 걸 제가 들었어요.
아, 숙소, 예, 우리 토니 씨하고 우혁 씨 사는 곳으로 옮겼습니다.
할 말이 많다고 합니다.
예, 뭐 아니 뭐 할 말은 없고요.
예.
숙소를 옮겼습니다. 근데 또 곧 또 옮기게 될 것 같은 <laughs> 예정입니다.
팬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오세요.
예.
근데 오시는 거를 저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좋아서 오시는 건 이해하는데요.
네.
우리 숙소에 사시는 토니 씨하고 우혁 씨가 계속 이사를 하면서 물건들도 이사하면서 잊어먹고 굉장히 짐 정리하느라고 힘들어하세요.
예. 예. 예.
그리고 거기 오시면 주민 여러분들이 너무 항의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근데
예.
피해를 좀 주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삼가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저희가 딱 새로 이사 와서요.
예.
예.
우혁군이 3일 만에 모든 정리를 다 한 거예요.
예.
예.
저는 하나도 안 하고.
아,
지금 안 했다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또 이사를 가야 되고.
예. 그래서 우혁군이 지금 막, 아, 짐 정리 자기 못한다고 더 이상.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팬 여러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사를 그렇게 다니시는데 또 그걸 알고 와요?
아, 그 뭐.
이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이삿짐 센터에서 차가 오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이제 이삿짐을 놓죠.
예.
예.
그럼 이제 이삿짐 차가 이제 떠납니다.
예.
그냥 같이 따라오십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집에 같이 도착을 하시는 거죠.
아, 가끔 또 박스를 열면 그 안에 들어 계실 때도 있어요.
아. <laughs> 거짓말.
예, 예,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내 짐인 줄 알고 싸고, 네.
근데 예, 정말 팬 여러분들의 그런 조그만 실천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거에 따라서 이사를 가고 안 가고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왜냐면 그렇게 많이 모여 오셔도 소리를 안 지르시면 이렇게 항의를 안 하실 것 같은데 많이 소리를
예.
다른 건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저희 둘로 인해서 저희 이웃집에 사시는 분들께 너무
질러주시니까.
예.
피해를 많이 끼쳐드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죄송스러운데 팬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이렇게 조용하시고 응원을 하셔도 저희 집이나 저희 이런 공공장소에서
그래요.
공동, 예.
구경을 하는 게 좋죠, 저희.
예.
공공장소 오셔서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면 정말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와, 근데 H.O.T 여러분들 너무 행복한 고민 같아요.
맞아요.
예, 그럼요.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그런 걸 고민하신다니 정말 부럽습니다.
그래.
예, 한번, 예, 당해보세요. <laughs> 행복하신, 예, 모르겠네요.
예.
자, 예.
자, 다음 질문이요.
네. 응.
10대가 존경한 인물 7위로 꼽혔어요. 연예인으로는 유일하게 끼었는데, 굉장히 기분이 새로울 것 같아요, 감회가.
아, 연예인으로는 유일하게 뽑혔습니까?
어떠셨어요? 예, 이번에.
예.
아, 굉장히 감회가 새롭네요. 예, 굉장히 너무나 고맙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존경할 인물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니까 더더욱 좀 행동에 조심하고 공인의 그 자세를 항상 생각하는 H.O.T 되겠습니다.
예. 예.
와, 근데요, 어릴 적에 H.O.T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인물이 있으셨나요?
있었죠.
누구?
저는 베토벤 씨요.
아, 베토벤 씨.
베토벤 씨.
대단하죠.
예.
20세기를, 19세기.
그분이 굉장히 폭주를 좋아하시죠? <laughs> 예.
그래도 눈과 귀가 멀었는데도
예.
예.
굉장히 지금까지 불려지고 있는 명곡들을 많이 만들어내신 분
맞아요.
예, 맞아요.
존경합니다. 네.
와.
저는 H.O.T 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여태까지 지금 한 4년 동안 같이 생활을 했는데요.
예.
지금 몇 주 전에 운명하셨어요.
실패했어, 벌써.
아, 정말요?
예, 몇 주 전에 운명을 하셨어요.
벌써 실패했어.
그래서 지방에서 우리 공연 올라오고 있는데 갑자기
예.
이렇게 힘들게 막 항상 그런 소리가 났는데
예. 더는 안 돼.
이번에는 좀 빨리 가려고 세게 밟았더니 <laughs> 그냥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운명하셨습니다. 예.
와, 정말 슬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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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네요.
새로운 밴이 좀 기다리고 있어요. 한 달 후면 새로운 new van이 나오는데 그 할아버지 밴을 기리면서 예, 요번에 깨끗하게 타겠습니다.
예. 예.
지금은 못 타고 다니세요? 봉고, 뭐, 퀵서비스 타고 다니세요?
지금요? <laughs> 이렇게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데,
예.
예.
용달차 소리가 나는 그런 차를 타고 다닙니다. <laughs> 예, 제가 상품은 얘기하지 못하고요.
예.
예, 차입니다.
예, 아무튼, 그 돌아가신 벤 씨의 명복을 빌고요. 자, H.O.T.
예.
좋은 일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뭐, 노래박물관 건립을 위한 기금 모금 공연도 하고, 또 H.O.T 캐릭터가 새겨진 황동메달 수익금으로 결식 이동?
결식을 이동시켰죠.
아동도, 결식 아동도 많이 도우신 걸로
네.
네.
알고 있는데, 가장 뿌듯했던 일.
글쎄, 예, 아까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저희 굉장히 행복한 고민도 하고 정말 행복하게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예.
이렇게 조금이나마 보답을 해드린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이런 걸로서.
예.
그래서 이번에 뭐 TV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소년소녀 가장을 위해서 저희가 가게를 하나 차려준 일이 있었어요.
예.
굉장히 열흘 동안 저희 정말 성심성의껏, 방송이라서가 아니라 정말 성심성의껏 도와줬는데요.
예.
그게 단순히 그 아이들을 위한 것도 있지만 그 아이들과 같이 소년소녀 가장 그런 위치에 처해 있는 아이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일이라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사실 이런 일들을 저희한테 굉장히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오히려 이렇게 메달 같은 것도 저희가 이렇게 직접 한 게 아니라 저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다 도와주신 거기 때문에 그분들께도 이렇게 영광을 돌리는 게 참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아, 근데 제가 H.O.T 여러분들이 왜 영원히 인기가 많은지 정말 지금 실감을 했어요. 보통 사람들이 잘 되면 그런 거 정말 신경 안 쓰는데, 아, 불우한 이웃을 돕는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본받아야 될 점이에요.
감사합니다.
저희도 예전에 불우했기 때문에. <laughs>
예, 정말로 그렇게 막 되게 부유한 가정에서 산 분이 별로 없어요.
예. 예.
저희 팀에서. 그래서
예.
음.
굉장히 좀 배고파하면서 이렇게 저희 1집 앨범을 내기 전에 좀 힘들게 이렇게 가수 생활 하다 보니까 그런 옛날 생각을 하면 지금 이렇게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너무나 행복하고 그래서 다시 사랑을 되돌려드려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박수.
말 그대로 진짜 보답이네요, 보답.
예, 그렇죠.
그죠? 이 내년 초가 되면은 4집 활동 중단하시는 걸로 들었는데요. 5집 준비는 언제부터? 또 혹은 컴백은 언제쯤 하실 예정이세요?
예, 저희는 앨범 한 장을 내기 위해서 거의 1년 정도 작업을 하기 때문에 벌써 5집 준비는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예.
지금부터 꾸준히 작업을 해서 올해는 여름방학에 꼭 나오고 싶습니다. 근데 약속을 이렇게 꼭 하고 들어가는데 저희가
어,
예.
많이 못 지켰어요. 작업을 하다 보면 욕심이 생겨가지고 꼭 늦게 나오는데 올해는 어떻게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힘닿는 데까지.
예, 항상 여름방학이 나온다고 말을 했지만 <laughs> 네.
예.
항상 겨울에 나오게 되더라고요.
예, <laughs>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엔 건강에 많이 좀 신경 쓰였으면 좋겠어요.
음.
아, 감사합니다.
쉬시면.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5집 앨범에는요, 어떤 음악을 담고 싶고, 또 어떤 장르를 시도해보고 싶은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일단은 대중음악이 될 것 같고요.
예.
예.
굉장히 좀 사랑받는 대중음악을 하려고 하는데, 요번에도 좀 새로운, 그러니까, 아, 요번에도 새롭다. 저희 4집 나올 때 그런 느낌을 내려고 아이 할 때 굉장히 노력했는데 새로웠나요?
네. 예, 새로웠어요.
아우, 너무 새로워요.
예, 예, 5집도 새로운 그런 스타일과
너무너무.
응.
음악으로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예.
음,
예, 항상 변화하시는 H.O.T의 모습이 너무너무 정말로 새롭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생큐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새천년 계획과 함께.
네, 저희 새천년 계획은요, 딴 거 없습니다. 또 지금부터 열심히 5집 준비해서요, 정말 아까 희준 형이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음악 그리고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잊지 말고 기다려주시고요. 우리 생큐 가족 여러분들 또 앨범 내면 또 이렇게 스튜디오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좋은 이야기 또 그동안 있었던 일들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생큐 많이 시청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예.
예. 토니 씨 무슨 할 말 있으신 것 같은데?
저도 한마디 해도 되는 건가요?
예.
예.
우리 새천년에는 새천년이라고 너무 막 이렇게 놀고 즐기는 것도 좋지만 자기 자신을 한번 좀 돌아보고 이렇게 뉘우칠 일은 뉘우치고 반성하고 더욱 새롭게 2000년을 맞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한번 해도 됩니까?
예, 무슨
<laughs>
예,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말씀이십니까?
응,
그리고 정말 요번 한 해는 안 좋은 일이 굉장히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응,
네.
그런 일들이 이제 새천년이 넘어가면서 좋은 일들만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응.
저 두 마디 하면 안 되죠?
아유, 세 마디 해도 돼요.
예.
<laughs> 내년부터는 저희는 항상 음악만을 추구하고 그리고 마음속에는 늘 음악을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예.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있으니까 <laughs>
예. 그래서 두 마디라 그랬구나. 예.
<laughs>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웨스, 예.
예.
네, 행복하세요.
아.
아, 멋있어. 이렇게 한마디로 딱 자르셨네요. 예.
예, 오늘 H.O.T 여러분들, 만나뵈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저희도 반가웠습니다.
저희도 예.
예, 이것만 안 했더라면 좀.
예, 너무너무 맞아, 좀 낫었을 텐데.
예.
예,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예, 여기서 H.O.T 여러분들과는 인사를 나누고요. 장현 씨와 저는요, 내일 히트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것도 다 내가.